녹화해서 이의 신청할게요. 예, 이의 신청할게요. 녹화해서. 이의 신청할게요. 예, 이의 신청할 때 써야 되니까. 이렇게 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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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예, 이의 신청해놨어요.
찍지 마시라 했어요, 저희가.
예, 통보하고, 통보하고, 통보.
아니, 소, 녹음이나 하세요. 내리세요.
아, 녹음하라고요?
화면 찍지 마.
아, 녹음만 할게요. 녹음만 할게요.
안경기 씨 맞으시죠?
네, 녹음, 녹음만 할게요. 네, 신분증 받았나요?
다, 다 넣으세요.
응, 응.
자, 챙기시고. 됐어요. 하나가요.
그냥 현행범 체포해가지고 현행범으로 그냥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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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취소하고. 예?
안 돼요, 그게. 본인 받았는데 왜, 왜 어떻게 현행범
왜요? 내가 현행범 체포하라 했지. 아까 그랬잖아, 내가.
언제 그랬어요?
아까 현행범 체포하라 했잖아, 아까. 현행범 체포하라, 체포하라고.
화내지 마시라고요. 화내지 마시라고요.
예? 현행범 체포하라.
아저씨 맘대로 법 다 돼요.
현행범 체포하라는 거 분명히 이걸 끊어준 거다. 너희들이, 그죠?
아저씨, 아저씨, 언제 그랬어요? 현행범 체포는 저희가 고지하는 거예요, 아저씨.
내일도 아 내일 비 올라나? 비 안 오면은 뭐 감 가봐야겠다. 내일 안, 와, 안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날씨 좋다고 들었는데.
아, 됐다. 떴다. 되고 있네. 네, 제가 채팅 쳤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처음, 처음 이거 해봐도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봉원티비님, 아, 예, 예. 아, 제가 그 정도 드리겠습니다. 아, 너무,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, 이렇게 하는구나.
잘 되네.
그리고 하나 또 이게, 이게 막, 이거, 이게 제가 선생님한테 스패너 주고 이러는 건 어떻게 하는지 혹시 아세요?
그거 꾹 누르면 돼요.
여기를 꾹 눌러요, 그냥?
예, 꾹 누르면 줄 수 있어요. 예, 운영자 권한 추가랑 막 차단하기 다 있어요.
이렇게 누르면은, 이거 운영자가 이름 되는 거예요? 스패너, 아, 아, 이렇게 되는구나.
예, 된 거예요. 예.
아하. 아, 여기 있구나.
아, 여자 아니고 남.